삼 위네요. 부럽다. 연락드려야겠습니다.
저 오늘 우체국 가서 대판 싸우고 왔어요. 예은이를 향한 제 마음을 보내려 했더니 아니 글쎄 그렇게 큰 상자를 누가 잡냐. 와, 잘못했네. 안녕하세요. 백예은 역을 맡은 배우 채원빈입니다. 어, 예은이는 마이웨이에 신념이 강하고 뭔가 앞뒤 안 재고 무턱대고 행동하는 행동파인 친구인데 그래도 그 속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예은이랑은 제가 좀 털털하고 좀 의리 있고 이런 거는 예은이랑 많이 닮은 것 같은데 저랑 예은이랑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 예은이는 앞뒤 안 재고 무턱대고 행동파잖아요. 근데 저는 살짝 그렇지 못해요. 저는 행동할 때 두세 번 곱씹는 성격이라 연기를 하면서 대리만족을 많이 했어요.
어, 예은이를 통해서 네, 대리만족을 했다.
예은이 때문에. 네.
어, 이것도 어떻게 보면 배우를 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행복한 일이네요.
그쵸.
네.
네, 안녕하세요. 트웬티트웬티에서 강대근 역할을 맡은 배우 진호은입니다. 어, 저는 영일지대에서 어, 든든한 맏형과 크루의 리더를 맡고 있고요. 어, 약간 눈치도 없고 살짝의 허당끼도 있는 친구이니 어, 귀엽게 그리고 매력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현이한테 춤을 배우고 있더라고요. 제가 한 동작
나나나나 꿍. 야!
둘, 셋, 넷, 둥, 뚱뚱뚱.
와! 드라마 촬영장에서 연기 연습 안 하고 춤 연습을 했다. 연습을 그렇게. 함께 했는데 어땠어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네.
너무 재밌었는데요?
아, 그래요. 네. 자, 이제 우리 끝 인사를 해야 되는데, 아, 왜 제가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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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요?
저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갑자기 네.
우리는 열여덟, 열아홉을 지나.
안 끝날 것 같았는데 이렇게 끝이 나네요. 그쵸?
맞아요. 안 끝날 것 같았는데.
처음 오디션 봤을 때부터 리딩하고 피팅하고 이런 게 다 생각이 나서 솔직히 좀 눈물 날 뻔했는데 <laughs> 시원섭섭하지만 그만큼 열심히 했기에 후회는 없고 행복한 기억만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음. 저도 팔월 십오일 날 이제 첫 공개가 되면서 와, 이거 진짜 언제 끝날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촬영 처음에 시작하기 전부터 준비 기간부터 합하면 정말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그렇게 빨리 지나갔다는 게 느끼지 않고 같이 했던 스태프분들, 배우들이랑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촬영을 해서 오늘 네.
조용히 해, 너 진짜.
또 못난 부분들, 좀 부족한 면들 잘 받아주고 또 같이 많이 부딪혔던 또 우석이 형, 찬이 형한테 좀 많이 고마운 것 같아요. 형들이 진짜 잘 받아주고 동생인데 또 극중에서는 제가 또 형이니까 그런 부분들도 세심하게 잘 배려해줬다는 게 너무 고맙고 또 성민이, 상남이 형, 또 기중이 형과는 부딪힌 적이 없지만 기중이 형 딱 그렇게 고맙습니다.
저는요?
아니 모르겠어요.
<laughs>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은이도 뭐 고맙다고 할게요.
고맙다. 우리 성민이 그리고 오빠들, 음, 이렇게 함께였기 때문에 너무 즐겁게 마지막까지 잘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어요. 정말 너무 고맙고 우리 자주 보자. <laughs> 그리고 스태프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제가 이 기막힌 연출과 스토리에 제 연기가 <laughs> 어, 피해를 끼치진 않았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다들 너무 너무 고생하신 걸 알기 때문에 저희 롱패딩 챙겨 입었을 때부터 지금 폭염 전까지 이렇게 촬영이 진행이 됐는데 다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잘 받아주시고 잘 챙겨주시고 또 촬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편하게 배우가 연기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게 너무 고마웠고 너무 감사했고요. 앞으로 다른 현장에서도 만나게 된다면 또 트웬티트웬티처럼 좀 재밌게 촬영하고 싶습니다.
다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예은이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예은이 챙겨주시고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즐겁게 그냥 마음 편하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의 청춘과 그런 일상 안에서의 그런 즐거움들을 담으려고 했으니까 이 스무 살의 그런 느낌들을 많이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 추가 질문해도 될까요?
네. 안 된다고 하면 안 하실 건가요?
네, 아니요, 아니요, 할 거예요.
아, 네.
네 달 동안, 아니, 어떻게 보면 여섯 달 가까이 호은 씨랑 함께한 대근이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영상 편지인가요?
네.
어.
브금 깔아주실 거예요. 믿습니다.
아, 네.
믿습니다, 아우터.
어, 대근이 하, 너무 할 말이 많아요. 강대근이한테. 사실 저보다 형이죠? 저는 스물하나고 대근이는 스물세 살이니까. 근데 미안해요. 좀 더 이렇게 좀 더 해줬을 해줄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했나 하는 생각도 들고, 음, 저희 드라마가 다음 뭐 작품이 이제 제작이 된다면은 하, 지금보다 더 이 대근이라는 캐릭터를 이해할 수 있고, 물론 이 시즌 원에서도 고마운 것 같아요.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저한테 와줘서 너무 고맙고 이런 캐릭터를 경험할 수 있게 해줬다는 게, 왜 웃으시죠? 얘기가 진지하게 얘기하죠.
귀여워서요. 네, 큐티 뽀짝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하여튼 저한테 이런 캐릭터가 다가와줬다는 게, 이 인물이 다가와줬다는 게 너무 고맙고 못 잊을 것 같아요, 진짜로. 저는 물론 뭐 데뷔작부터 해서 뭐 여러 작품이 있지만 트웬티트웬티 강대근 진짜 못 잊을 것 같아요. 너무 고맙다, 이 자식아.
약간 형이라면서.
아유, 고맙다. 고마워요.
예은아, 나 많이 답답했을 텐데 함께 해줘서 고맙다. 또 와.
또 와요.
또 봐.
여러분, 지금까지 트웬티트웬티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앞으로 OUTERKOREA 우리 진호은 배우와 채원빈 배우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우 진호은이었습니다.
채원빈이었습니다.
안녕.